왜 조마조마함? 야, 같이 보자! 하면은 바로 그냥 짱친되는 건데. <laughs> 몰래 보는 게 더 스릴 있다고? <laughs> 아니, 무슨 스릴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거야? <laughs> 이거 약간 그런 건가? 직장 내에서 역캠 보기? 야야, 들었어, 들었어? 김대리님 어제 무슨 섹시 역캠 보다 걸리셨대. <laughs> 그렇게 안 보였는데 대박. 뭐 봤대? 몰라. 아무튼 옷을 절반도 안 입고 있었대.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했냐고. <laughs> 근데 이거 여기 그거 있네. 잼민이 인증마크 있네 여기. 키네마스터. <laughs> 여기네. 너 몇 살이니? <laughs> 이제 진짜 완전한 양지네요. 잼민 인증마크 붙은 애가 에어만을 치고 있고 그냥. 난 그래도 못할 것 같아. 학교 돌아가서 막 누나 랄로라고 아세요? 이러면 라르로? 그게 누구야? 그게 뭔데? 이럴 듯? <laughs> 들키겠는데. <laughs> 하지만 즐겨 듣는 노래는 하나땅 에어맨이랄까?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학교 사람들이 내 방송 보지 말라고 인스타에 링크도 안 걸어놓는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 머글들이 바이오 한번 눌렀다가 나 사회적 죽음 당해버린다고 그냥 바로. 민정아, 너 이런 방송 하는 애였어? 이러면서 <laughs> 차라리 섹시 역캠을 하라고. <laughs> 그래서 일부러 링크도 바이오에 안 걸어놓거든요? 아, 너네들은 안 부끄러워. 야, 너네들이 나 부끄러워하구나. 니네들 공공장소에서 민땅 방송 소리 켜놓고 볼 수 있어 없어? 없지? PC방에서 스피커로 보고 있다고? 지금 PC방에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 닉네임 츠민땅 존보요입니다. 악질 우결충입니다. 지금 PC방에서 이 소리를 들으신다면 소리가 나는 자리를 향해서 경멸의 눈빛을 보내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닌데? 나 엄마랑 밥 먹을 때 파카님 방송 틀어놓고 먹는데? 파카님 방송이 그래서 좋아. 욕을 안 하셔가지고 엄마 앞에서 틀어놔도 별로 안 부끄러워. 근데 나도 욕 안 하잖아, 님들아. 인정? 그러면 부모님과 식사할 때 틀어놓을 수 있죠? 전에 2D 걸린 적이 있어서 부모님이 오히려 대견해 할지도.
채팅창이 맵다고? 아니, 본인 닉네임 보면은 이걸 맵게 느낄 만한 유저는 아니신데 <laughs> 이걸 맵다 그러네? 못 견디게. 아, 그래요? <laughs> 죄송. 아, 죄송. 아니, 죄송, 죄송. 아니, 나 그게 아니라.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, 미안합니다. 아니. 아, 미안합니다. 아니. 아니. 야! 너 뭐야, 이 새끼가? 아니, 이걸 사람을 그냥 나쁜 사람 만들어버리고. 아니, 저거.